이 구루마의 바가지를 바꿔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쿠팡에서 구입을 했고 가격이 3만원 조금 넘었어요. 구루마 사는 가격보다는 훨씬 싼 겁니다. 준비물이 몇 가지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 바가지, 교체할 바가지를 하나 준비해야겠고, 그리고 볼트 너트로 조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풀 수 있는 저 스패너 같은 것들.
그렇지. 그렇지. 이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.
이 꼬다리를 이렇게 잘라내시면 됩니다. 분리가 되고요. 이렇게 얹으면 새로운 구루마가 탄생을 합니다. 아주 좋아요. 바닥에 구멍이 없는 게 너무 좋습니다.